오복이 쓰니까 수박 알도 좋고, 뭐 첫째는 수정 열매가 잘 이쁘게 자라. 착과가 잘 돼. 이게 빠지면 절간이 이리 이만큼씩 쭉쭉 빠지는데 일정하게 딱딱 빠져나간다. 그래서 뿌리 발아지 쓸라 하다가 그냥 오복이를 많이 썼지 내가. 다른 사람들은 그 물 그냥 포기관 대충 주고 분사수 푸는데 나는 두 번씩 줬지. 포기관 주고 오복이를 50마리 4병을 태워가지고 미생물하고 주고 분사수 또 미생물 넣고, 그러면 2톤 살포기 한 개 반 퇴비를 봄에 받아가지고 가을에 포크레인 디비가지고 2톤 살포기, 2톤 살포기 많지. 한 개 반 냈지. 비료 3포, 전용비료 3포.
네.
몰라, 오복이를 내가 써보니까 그 우리 그 법인의 사무국장님도 하더라고. 굳이 살충 효과가 다 있는데 말라고 약 써놓고 하면 오복이만 치면 된다 하면 내보고 오늘 만나 하더라고. 그 나도 설치고 한번 치려고 오복이 좀. 오복이 쓰니까 수박 알도 좋고, 막 첫째는 수정 열매가 잘 이쁘게 자라. 착과가 잘 돼. 저온기에도 날씨가 흐린 날에도 착과가 잘 되더라고. 작년에 해보니까 내가 수정 전에 내가 25마리 저 뭐야 연면 시비 해가지고 수정 들어갔는데, 그 작년 비 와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막 수정이 대꾸박고 착과가 안 돼가 수정이 안 돼가지고 이 수박이 막 기품이 심했는데 나는 그런 게 없었어. 잘 자랐다니까. 수박이 여기 전부 다 작년에 5kg, 지금 7, 8, 9, 6, 7, 8, 9, 5kg는 없었어. 작년에 수박 상인이 크더라고. 수박 한 동에 10%만 40개가 나왔더라고. 내가 비품 있는 건 이제 그걸 키우고 박 아닌 이제 10% 나왔다. 그러면 10% 나오면 내보고 하대 종태니 농사 잘 짓다 하면서 내보고 수박 상인 하더라고. 전부 그 작년 총각내에 납품 들어갔지. 서울에. 절간이 딱 빠지고 딱 이 나가잖아. 마디가 안 빠지잖아. 이 마디, 이 한 마디, 두 마디, 이 마디 절간이 일정하게 딱딱 나가잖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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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 다음 이게 한 뼘씩 쭉쭉 빠지는데 마디가 쭉쭉 딱딱 짧게 나가잖아. 이 마디가 짧게 열매가 딱딱 이쁘게 지 열매에 딱딱 오잖아. 수박이. 잎도 좋지. 까칠까칠하게 두꺼바에.